안녕하세요. 순화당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제 첫 해를 시작하는 새해가 밝았잖아요. 그러면 병자년에 이렇게 드는 사주상으로 오래 드는 살들이 또 있어요. 평생에 사주를 따라다니는 살도 있겠지만 살이라는 것은 재수를 막고 목표를 이루지 못하게 하는 나쁜 기운이고 나쁜 살이에요. 그 살 중에서도 좋은 살들도 있고 사람이 살다 보면 꼭 좋은 살도 있어요. 필요한 살도 있고, 그지만 우리가 나쁜 살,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누구나 아는 거, 상가집에 갔다 왔을 때 상문살, 또 신살, 또 흉살, 또 관재살, 이런 뭐 모든 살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이제 어디 시험에 떨어지는 낙방살, 실패살, 금전의 손재살, 수많은 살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사주에 내가 태어날 때부터 고독한 고독살, 또 부부가 결혼을만 하면 떨어지는 백호살, 공방살, 뭐 원진살, 상충살, 어마어마한 살들이 있는데요. 이런 살들이 많은 사람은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꼭 가져야 되는 게 있다면 지키지를 못하겠죠. 이런 살들을 여러분들도 풀어낼 수가 있어요. 이거 하나만 있으면. 여러분 집에 이게 뭐냐면 수수예요. 수수. 이게 수수인데 수수 가루를 익반죽을 하시어서 이렇게 익반죽을 해서 우리 새알 이렇게 팥죽 만들듯이 새알심 만들듯이 이렇게 만드셔서 이거를 지금 이게는 요리 시간 아니에요. 이거는 팥가루예요. 팥가루. 팥가루에다가 이렇게 굴리시면 이렇게 돼요. 속에는 내용이 이거고 여기다가 팥을 입힌 거예요. 이것을 <clears throat> 수수 팥단지예요. 그래서 이거를 갖고 내 나이만큼, 내가 선생님이 이제 농담 좀 할게요. 선생님 나이가 20살이에요. 그러면 팥단지를 20개를 만드세요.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자기가 조금 안 되는 거 있잖아요. 올해 시험을 꼭 보고 싶은데 떨어지면 안 되잖아. 시험에는 입시서부터, 대학 입시서부터 수많은 공무원 시험, 또 때로는 자격증 시험, 이런 시험들이 많잖아요. 그럼 낙방살이 있으면 안 되고 관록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또 관재가 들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신이 많이 와서 신살이잖아요. 좀 그렇게 소원이 막히는, 재수가 막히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팥단지를 내 나이 수만큼, 올해 제가 20살이면 20개를 만들어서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 산에다 뿌리셔야 돼. 산에다가 뿌리는데 한쪽에다만 뿌리지 말고 산의 방향이 일자로 돼 있든 뭐 어떻게 돼 있든 거기에서 어느 정도 방향을 뿌려서 동서남북으로 뿌리시든 이렇게 이거를 수많은 살, 그러니까 난 누구누구라고 내가 예를 들어서 갑인생의 1월은 20일 이 아무개라면 이 아무개에 드는 뭐 시험에 떨어지는 살, 아니면 금전이 자꾸 나가는 살, 돈이 안 모아지는 살, 이런 얘기를 하세요. 하시면서 이거를 뿌리시는데 한 번 했다고 살은 안 풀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시간 있는 대로 간격을 두시고 시간 날 때마다 7번을 하세요. 7번. 그 간격은 3일이 됐던 한 달에 한 번씩을 하던 21일에 한 번씩을 하던 이렇게 간격대로 이거를 7번을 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만든 밭단지에다가 신으로 고통받거나 조상의 바람으로 많이 가물로 고통받을 때에는 복숭아까지가 있어요. 복숭아까지 알죠? 개복숭아까지. 복숭아에서도 개복숭아여야 돼요. 동쪽으로 뻗은 나무 가지를 여기다 꽂으세요. 이만큼씩 잘라서 꽂아서 이렇게 산에다가 던지세요. 그런 신살, 조상의 살, 가물들을 풀어달라고. 그러면 받을 신이라면, 꼭 풀려야 될 신이라면 영원히 안 풀리지만 어느 정도 가물이 있어서 풍파가 있는 살들은 풀립니다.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 팥단지 하나로 부자 되세요. 그리고 소원을 이루세요. 감사합니다.